여러분이 매일 사용하는 치약 속에 잇몸을 망가뜨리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삼십 년간 치과에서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김민수 치과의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제 병원에 칠십 대 박씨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선생님, 치약 바꿔서 열심히 양치질 하는데 잇몸이 더 나빠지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군요. 검사를 해보니 잇몸이 심하게 붓고 피가 나는 상태였습니다. 그때 제가 가장 먼저 확인한 것이 바로 치약 성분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잇몸 건강을 지키는 치약 고르는 법을 완전히 알게 되실 겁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지금 당장 화장실에 가서 치약을 확인해 보고 싶어지실 거예요. 여러분, 치약이 언제부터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나기 시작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어릴 때 사용하던 치약은 지금처럼 거품이 풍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치약 회사들이 거품을 많이 내는 것이 깨끗하게 씻기는 거라고 광고하기 시작했죠. 바로 이 거품을 만드는 성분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인공입니다. 이름이 좀 어려운데 합성계면활성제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비누처럼 거품을 내는 화학 성분이죠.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것이 에스엘에스라고 불리는 성분입니다. 성분표에서는 보통 라우릴 황산나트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성분이 왜 문제가 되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진료하면서 보니 잇몸 질환이 있는 환자분들 중에서 특히 시니어 분들이 이 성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시더군요. 나이가 들면서 잇몸이 약해지는데 여기에 강한 화학 성분이 매일 닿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입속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잇몸은 우리 몸에서 가장 연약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얇은 피부보다도 더 민감하죠. 그런데 매일 아침 저녁으로 강한 화학 성분을 문지르고 있는 겁니다. 합성 계면활성제가 입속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로 입속의 보호막을 벗겨냅니다. 우리 입속에는 타액이라는 천연 보호막이 있는데 이 성분이 이 보호막을 파괴해버리는 거죠. 두 번째로 잇몸 조직을 직접 자극합니다. 특히 잇몸과 치아 사이의 틈새, 우리가 치은구라고 부르는 이 부분은 더욱 민감합니다. 여기에 매일 강한 화학 성분이 스며들면 염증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로 이 성분은 입속에 좋은 세균까지 죽여버립니다. 네, 입속에도 좋은 세균이 있습니다. 이 좋은 세균들이 나쁜 세균들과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데 합성 계면활성제가 이 균형을 깨뜨려 버리는 거죠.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육십오 세 이모님이셨는데 평소 치아 관리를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이었어요. 하루 세 번 양치질하고 치실도 사용하시고 정기적으로 스케일링도 받으셨죠. 그런데 계속 잇몸에서 피가 나고 붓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께 정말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그 전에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치약을 바꾼 후에 입안이 헐거나 따끔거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노르웨이의 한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입니다. 백 명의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한 그룹은 합성 계면활성제가 들어간 치약을, 다른 그룹은 이 성분이 없는 치약을 삼 개월간 사용하게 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합성 계면활성제가 들어간 치약을 사용한 그룹에서 구내염이 발생할 확률이 무려 칠십 퍼센트 높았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분들에게서 이 차이가 더욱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겁니다. 합성 계면활성제가 없는 치약을 사용한 그룹에서는 오히려 잇몸 건강이 개선되었다는 거예요. 잇몸 출혈이 줄어들고 잇몸 색깔도 건강한 분홍색으로 변했습니다. 제가 이 연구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제 병원에서도 비슷한 관찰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잇몸 질환이 있는 환자분들께 치약을 바꿔보시라고 권해드렸거든요. 제가 평생 잊지 못할 환자분이 계십니다. 칠십이 세 김씨 할아버지였는데 처음 오셨을 때 정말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잇몸이 벌겋게 붓고 양치질할 때마다 피가 나고 심지어 음식을 씹을 때도 아프다고 하셨어요. 할아버지께서 가져오신 치약을 보니 시중에서 파는 유명한 브랜드였습니다. 성분표를 확인해 보니 에스엘에스가 두 번째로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었어요. 제가 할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할아버지, 치약을 바꿔보시는 게 어떨까요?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선생님, 치약이 뭐 그리 중요해요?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하시더군요. 하지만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고 합성 계면활성제가 없는 치약을 권해 드렸습니다. 이 주 후에 할아버지가 다시 오셨는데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게 치약 때문이었나요? 잇몸에서 피가 안 나요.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어요. 일 개월 후에는 더욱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잇몸 색깔이 건강한 분홍색으로 변했고 붓기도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선생님, 제가 오십 년 동안 써온 치약이 잇몸을 망가뜨리고 있었다니 정말 몰랐습니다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여러분, 잠깐만요. 혹시 지금 치약을 확인하러 가고 싶으시죠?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입속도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로 타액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타액은 입속을 보호하는 천연 방어막인데 이게 줄어들면 외부 자극에 더 민감해지는 거죠. 두 번째로 잇몸 조직이 얇아집니다. 젊을 때는 두꺼우면서 탄력 있던 잇몸이 나이가 들면서 얇아지고 약해집니다. 마치 종이처럼 얇아진 잇몸에 강한 화학 성분이 매일 닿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 번째로 회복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잇몸에 상처가 나도 금방 회복됐지만 나이가 들면 한번 손상된 잇몸이 회복되는데 훨씬 오래 걸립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느끼는 것은 육십 세 이후부터 이런 변화가 급격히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특히 더 순한 치약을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합성 계면활성제의 위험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이 성분이 잇몸을 통해 몸속으로 흡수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입속 점막은 피부보다 흡수율이 무려 열 배나 높습니다. 특히 혀 아래쪽은 흡수율이 더욱 높아요. 그런데 우리가 양치질할 때 이 부분에도 치약이 닿잖아요. 몸속에 흡수된 합성 계면활성제는 어디로 갈까요? 간으로 갑니다. 그래서 간에 부담을 주게 되죠. 특히 시니어 분들은 간 기능도 예전만 못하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면역 체계가 약해지는데 이때 화학 성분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이 더 쉽게 일어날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육십팔 세 할머니였는데 양치질 후에 입술이 붓고 따끔거리는 증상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다른 원인을 찾아봤는데 알고 보니 치약에 들어있는 합성 계면활성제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잠깐 솔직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치약 회사들은 왜 이런 성분을 계속 사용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소비자들이 거품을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거품이 많이 나면 깨끗하게 씻기는 느낌이 들죠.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거품의 양과 실제 청정 효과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오히려 거품이 적은 치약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치약 회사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저자극 치약이라는 제품들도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치약에는 합성 계면활성제가 들어 있습니다. 제가 치과 의사로서 삼십 년간 경험한 것을 말씀드리면 건강한 잇몸을 유지하는 것이 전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잇몸 질환은 단순히 입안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장질환, 당뇨병, 치매와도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치약을 골라야 할까요? 치약 뒷면의 성분표를 확인하시는 습관을 기르셔야 합니다. 피해야 할 성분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SLS 또는 라우릴 황산나트륨. 두 번째, SLES 또는 라우레스 황산나트륨. 세 번째, 코카마이드 디이에이. 이런 성분들이 적혀 있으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 치약을 선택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불소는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불소 농도가 너무 높으면 안 돼요. 천 피피엠 정도가 적당합니다. 두 번째로 자일리톨이나 에리스리톨 같은 천연 감미료가 들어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충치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세 번째로 천연 추출물이 들어있는 것을 선택하세요. 카모마일, 알로에베라, 티트리 오일 같은 성분들은 잇몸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추천하는 치약은 대부분 이런 기준에 맞는 제품들입니다. 가격이 조금 비쌀 수 있지만 잇몸 건강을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가 있어요. 치약만큼 중요한 것이 양치질 방법입니다. 아무리 좋은 치약을 사용해도 잘못된 방법으로 양치질하면 소용이 없어요. 먼저 치약의 양부터 말씀드릴게요. 광고에서 보는 것처럼 칫솔 전체에 치약을 짜면 안 됩니다. 콩알만큼만 짜면 충분해요. 치약을 많이 사용한다고 더 깨끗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양치질 시간은 최소 이 분 이상 해야 합니다. 너무 세게 문지르면 잇몸이 상처날 수 있으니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잇몸과 치아 사이의 경계 부분을 잘 닦는 것입니다. 여기가 세균이 가장 많이 쌓이는 곳이거든요. 칫솔을 사십오 도 각도로 기울여서 잇몸 쪽으로 살짝 들어가게 하면서 닦아주세요. 양치질 후에는 입을 너무 많이 헹구지 마세요. 불소 성분이 씻겨 나가버리거든요. 한두 번 정도만 가볍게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시죠? 실제로 제 병원에서 치약을 바꾸신 환자분들의 사례를 더 들려드릴게요. 육십구 세 조씨 할머니는 십 년간 잇몸 질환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여러 치과를 다녀봐도 계속 재발하더라고요. 제가 치약 교체를 권해드렸는데 삼 개월 후에는 잇몸 상태가 놀랍게 개선되었습니다. 칠십사 세 박씨 할아버지는 의치를 사용하시는데 잇몸이 자주 헐었어요. 의치와 맞닿는 부분이 특히 심했죠. 순한 치약으로 바꾸신 후에는 이런 문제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육십육 세 최씨 할머니는 구강 건조증이 심하셨어요. 합성 계면활성제가 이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다고 설명해 드리고 치약을 바꿔드렸더니 입안이 한결 편해졌다고 하시더군요. 이런 사례들을 볼 때마다 제가 느끼는 것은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매일 사용하는 치약 하나만 바꿔도 잇몸 건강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치약 외에도 잇몸 건강을 위해 신경 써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정기적인 치과 검진입니다. 육 개월에 한 번씩은 꼭 치과에 오셔서 스케일링을 받으시고 잇몸 상태를 확인받으세요. 두 번째로 치실 사용입니다. 칫솔만으로는 치아 사이사이를 완전히 닦을 수 없어요. 치실을 사용하기 어려우시면 치간 칫솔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로 구강세정제를 사용하세요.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알코올이 들어있는 구강세정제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네 번째로 금연과 금주입니다. 담배와 술은 잇몸 건강에 정말 해롭습니다. 특히 흡연은 잇몸 질환의 가장 큰 위험 요소 중 하나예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잇몸 질환이 더 쉽게 생길 수 있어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정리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천연 치약은 정말 안전한가요? 네, 일반적으로 천연 치약이 더 안전합니다. 하지만 천연이라는 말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성분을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값비싼 치약을 써야 하나요? 꼭 비싼 치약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격이 아니라 성분이에요. 저렴해도 좋은 성분으로 만든 치약이 있습니다. 아이들도 같은 치약을 써도 될까요? 아이들은 성인용 치약을 사용하지 마세요. 아이들은 치약을 삼킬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안전한 성분의 아동용 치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잇몸에서 피가 나는데 치약을 바꾸면 바로 좋아질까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이, 삼 주 정도 지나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한 달 이상 사용해봐도 개선되지 않으면 치과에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는 작은 것부터 신경 써야 합니다. 매일 사용하는 치약 하나도 그중 하나예요. 오늘 집에 가셔서 치약 성분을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다면 바꿔보세요. 잇몸 건강은 단순히 입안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체 건강과 직결되어 있어요. 건강한 잇몸으로 맛있는 음식을 드시고 밝은 미소를 지으시면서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제가 삼십 년간 치과 의사로 일하면서 느낀 것은 예방이 치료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치약을 선택하고 올바른 양치질 습관을 기르신다면 충분히 건강한 잇몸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잇몸, 건강한 노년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